12월이 되었지만 재계약을 장담하던 토트넘과 레비 회장은 대답 없는 손흥민 측의 답변에 초조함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손흥민 에이전트의 충격적인 행보에 토트넘 프론트는 크게 당황하고 있다. 토트넘과 아스톤빌라와의 경기가 끝난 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또다시 선제골을 넣고도 패배하며 3경기 연속 역전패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득점이 3번 연속으로 오프사이드로 취소되는 믿기 힘든 일과 함께 영국 현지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동료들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그동안 탐욕왕으로 평가받았던 해리케인이 떠나자 등장했었던 메디슨 이후 이제는 그 자리에 호이비에르와 브라이언 힐이 나타나자 토트넘 팬들은 큰 충격을 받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토트넘은 속출하는 부상자의 겨울 이적을 준비하느라 손흥민 선수와의 재계약 협상에서 진전을 보이지 못하자 손흥민 선수 에이전트는 협상 중단을 선언하고 2025년 계약 종료 후에 구단과의 미팅을 시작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특히 사우디나 미국 쪽으로 이적이 유력하다는 영국 매체들의 전망과 다르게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 남아 자신의 커리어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며 해리케인과 같이 트로피를 위한 팀으로 이적이 높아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소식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26일 오후 11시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2024 시즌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아스톤 빌라와 맞대결을 펼쳐 1대2로 패배했습니다. 이로써 승점 추가에 실패한 토트넘은 승점 26점에 머무르면서 4위 자리를 아스톤 빌라에 내는데요. 토트넘은 첼시, 울버햄튼 원더러스전에 이어 이번 경기까지 3연패 수렁에 빠진 것입니다. 4명의 수비진을 모두 윙백으로 채운 토트넘은 전반 초반 벤탄쿠르의 원맨쇼 활약에 창의적인 패스로 공격진이 춤추기 시작했습니다. 아쉬운 골대 강타와 결정적 찬스미스에도 결국 22분 선제상 기여골을 가져간 토트넘이었는데요. 코너킥 상황에서 공이 박스 바깥에 있던 로셀소에게 흘렀고 로셀소는 과감한 왼발 슈팅을 날렸고 공은 절묘하게 휘어져 골망을 흔든 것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에 또다시 부상 악재가 생겼습니다. 전반 27분 캐시에게 파울을 당해 쓰러진 벤탄쿠르는 전반 31분 다시 고통을 호소하며 주저앉았고 결국 호이비에르와 교체된 것입니다. 이후 빌라에게 동점골을 먹힌 직후 후반전 결국 역전까지 허용한 토트넘은 급속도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장에는 부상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메디슨과 비수마가 경기장을 찾아 선수들을 격려하는 장면이 보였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렇게 메디슨이 발목 부상을 강조하며 경기장까지 나서는 것은 자신의 위세를 과시하기 위함이라는 분석과 함께 보통 부상당한 선수들은 경기장을 찾더라도 벤치에 앉아 선수들을 응원해야 하지만 전적으로 나서는 것을 좋아하고 혹시나 부상기간 동안 자신의 입지가 좁아지지 않을까 걱정하는 메디슨의 감정을 잘 알 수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지난 A매치 기간 동안 엄청난 활약을 선보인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으로 복귀하자마자 자신의 기량을 뽐내지 못할 뿐 아니라 동료 선수들의 지원을 전혀 받지 못하고도 경기가 끝난 후 모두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라며 자신 탓만 하는 그의 인터뷰에 가슴 아파했는데요.
특히 손흥민 선수는 대한민국 대표팀에서 이강인 선수와 환상적인 원투패스에 이은 마무리뿐 아니라 축구를 하며 항상 웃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과 다르게 유독 토트넘에서는 이기적인 선수들의 슛난사에 얼굴을 찌푸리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돼 보는 팬들을 안타깝게 만들었습니다. 토트넘에 필요한 선수는 포로같이 뛰어난 슈팅력을 갖춘 선수도 메디슨처럼 경기를 장악하는 능력이 있지만 이기적인 선수가 아닌 대한민국 대표팀의 이강인처럼 재능있고 손흥민이 살아나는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타적인 선수이다. 이러한 가운데 손흥민 선수와 비공식적으로 재계약 협상을 이어가던 토트넘 구단과 관련해 엄청난 소식이 지난밤 속보로 전해졌는데요. 디아슬레틱에서는 토트넘과 재계약 협상을 펼치던 손흥민 에이전트 측이 협상을 무기한 중단시켰고 가장 큰 이유로는 구단 측의 계약 조건을 이유로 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크리스마스 전에 반드시 재계약 협상을 마무리 지어 팬들에게 가장 큰 선물을 전해주겠다고 호언장담했었던 레비 회장이었지만 결국 협상장에는 또다시 빈손으로 나타난 상황으로 그동안 언론 플레이에 나왔었던 1600억 연봉 폭탄 등의 말은 앞뒤가 다른 그의 협상 기술에 불과했다는 것이 에이전트 측의 입장인 것입니다. 이 소식이 언론을 통해 공개되자 현재 토트넘 또한 비상사태에 놓인 상황인데요. 손흥민 선수는 12월이 지나면 토트넘과의 계약 기간이 단 1년 6개월밖에 남지 않는 상황으로 토트넘이 어떻게 해서든지 계약 기간 만료 전 이적료를 받고 타팀으로 이적을 보내려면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 단 한 번밖에 기회가 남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를 가장 강하게 원하는 팀은 프리미어리그의 뉴캐슬과 클롭 감독의 리버풀, 그리고 복수의 사우디 구단 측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리버풀은 내년 여름까지 손흥민 선수가 재계약을 하지 않을 경우 적은 이적료와 함께 손흥민 선수를 영입해 왼쪽 윙포워드와 센터포워드 그리고 국가대표팀에서와 같은 프리 롤로 활용해 공격력을 극대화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사우디에서는 아시아 최고의 슈퍼스타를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영입해 유럽의 호날두, 남미의 네이마르, 아시아의 손흥민까지 세계 최고와 각 대륙을 상징하는 선수들로 새로운 갈락티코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토트넘의 부상자가 속출해서 점점 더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 중요해진 가운데 과연 다가오는 손흥민 선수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